아직은 좀 춥지만 프로야구 정규 시즌 개막이 벌써 다음 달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서울 고척돔을 홈구장으로 쓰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가 이번 시즌 입장료를 발표했는데요. 눈에 띄는 대목이 있어요. 바로 계절별 요금제를 도입한 겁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요. 무더위가 시작되는 유월 육일부터 팔월 이십팔일까지는 입장료를 십 퍼센트 인상한다는 내용이에요. 고척돔은 지붕이 있는 실내 구장인데요. 키움 구단은 계절별 요금제 도입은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는 돔구장의 특성을 반영한 결정이라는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요금이 인상되는 하절기 동안 고척돔을 찾는 팬들에게 더욱 쾌적한 관람 환경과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힘쓸 예정이라는 말과 함께 말이죠. 아무래도 에어컨 가동 같은 요인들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이는데요. 구단 공식 에스엔에스를 살펴봤더니 에어컨 몇 도로 틀어놓는지 표시해달라. 안 그래도 돔구장이라 원래도 입장료가 비싼데 같은 반응이 주를 이뤘는데요. 구단의 입장도 이해한다는 글도 있긴 했습니다. 지난 시즌 창단 후 처음으로 홈경기 누적 관중 팔십만 명을 돌파했어요. 그런데 이 숫자를 뜯어보면 전체 열 개 구단 가운데 팔 위에 해당합니다. 키움 구단으로서는 열 개 구단 가운데 몇 안 되는 만 명대의 관중 수용 능력으로는 이익을 내는데 한계가 있거든요. 여기에 돔구장 특성상 상대적으로 많이 드는 유지비용, 인기 구단이라 하기에는 약간 부족한 상황 등은 장기적인 차원에선 고민이긴 하죠. 그래도 지난 이천이십삼 년 영업이익을 보면 키움 구단은 압도적 일 위 구단이었는데요. 가격 인상이라는 단어를 마주하는 순간 이를 환영한 팬들 많지 않을 텐데요. 키움 구단의 이번 계절별 요금제 도입 어떤 식으로 정착이 될까요? 여러분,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푹 쉬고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